오늘도 평화로운 루미아 섬 반갑습니다. 저는 매그너스 장인 연못여우입니다. 저번 운영 가이드에 이어 이번엔 교전 가이드 영상입니다. 먼저 탱커로 교전을 하기에 앞서 본인의 실험체부터 이해가 필요합니다. 일단 탱커의 기준은 최대 체력이나 방어력 계수가 있어서 탱템만 올려도 효율이 나오는 것과 상대를 방해할 수단이 있는 것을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돌격형, 적에게 initiating을 열고 진영을 붕괴시키는 것이 유리한 유형입니다. 매그너스와 엘레나가 있죠. 수호형, 적의 initiating을 받아치고 아군의 진영을 다시 갖추는 것이 유리한 유형입니다. 마이어와 에스텔이죠. 밸런스형, 양쪽 다 할만한 유형입니다. 레녹스, 마커스, 일레븐이 있습니다. 그 외 현우, 키아라, 블랙맘바 에키온이 곧잘 탱커로 분류되지만 이 셋은 bruiser 역할일 때 더 빛을 발하기에 제외하였습니다. 쇼는 서포터에 가까운 것 같네요. 조합을 짤 때 아군의 픽을 보고 어떤 교전을 하면 좋을지 정해두는 게 좋습니다. 이 교전 구도에 대해서는 뒤에서 설명할게요. 만약 조합을 짤 때 애매하다면 밸런스형을 하는 게 좋겠죠. 일반적으로 나오는 조합은 탱커 하나, 서브 하나, 원딜 하나 조합과 탱커나 근딜 하나, 딜러 둘의 조합입니다. 그리고 최근 삼 bruiser가 나오기도 하죠. 조합을 정했다면 게임이 시작되게 됩니다. 교전 시작 전 최대한 시야를 확보하여 정보를 미리 얻는 편이 좋습니다. 보안 콘솔, 카메라, 드론을 이용하는 게 좋겠죠. 정보를 미리 얻어야 상대 조합을 보고 어떻게 교전할지 미리 정할 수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기습을 해서 큰 이득을 얻고 시작하거나 아예 교전을 회피할 수도 있을 겁니다. 교전 구도는 크게 두 가지로 갈립니다. 우리가 들어가느냐, 상대가 들어오느냐. 원딜이 많은 쪽이 대치 상황에서 디피에스가 더 크므로 대치 구도로 흘러가면 원딜이 적은 쪽이 불리해지기에 일반적으로 원딜이 적은 쪽이 원딜이 많은 쪽에게 initiating을 먼저 하게 됩니다. 만약 여기서 상대가 암살자가 있을 경우 대치 구도를 지속시키는 편이 유리합니다. 암살자는 대표적으로 쇼이치, 캐시, 다니엘이 있는데 딜러지만 대치 상황에서 디피에스가 낮은 편이기에 단단하게 진영을 갖춘 채 대치만 해도 암살자 쪽이 점점 불리해지죠. 요즘 나오는 삼 bruiser 조합은 포커싱을 하여 한 명을 제압하고 시작한 뒤 어그로 핑퐁으로 교전을 이기는 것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상대의 포커싱과 어그로 핑퐁 시도를 씨씨기로 방해하는 편이 좋습니다. 시야로 정보를 얻고 본인 팀의 유리한 구도를 알았다면 교전을 시작합니다. 먼저 들어가야 될 경우 initiating, 싸움을 여는 것. 좋은 이니시는 아군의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상황, 즉 본인이 고립되지 않으며 적 딜러를 제압하는 이니시입니다.
상대가 들어와야 할 때 견제, 최대한 대치 상황을 유지합니다. 제일 좋은 건 상대가 들어올 각 자체를 안 주는 것이죠. 적 이니시에이터나 암살자를 견제해주면 좋습니다. 그러다 결국 이니시가 열리게 되면 블로킹을 해야 됩니다. 좋은 블로킹은 아군 딜러에게 들어오는 적을 제압하고 고립시키는 블로킹이죠. 탱커가 조합을 완성하고 교전을 유리한 구도로 시작하고 본인의 역할을 잘 수행했다면 이후는 딜러의 몫입니다. 이번에 탱커를 시작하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실험체는 일레븐입니다. 일레븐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쉽고 간단하고 다재다능하며 무엇보다 안 죽습니다. 특유의 느리고 큰 스킬 모션으로 어그로를 끌기에도 충분하죠. 이 교전 영상은 탱커 하나가 어디까지 교전을 끌고 갈 수 있으며 탱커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설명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본인이 게임에 익숙하다면 레녹스를 추천드리고 그냥 화끈하게 들이박을 거라면 매그너스를 추천드립니다. 매그너스 재밌어요. 꼭 하세요. 이상 매그너스 장인 연못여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